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제가 저번 토요일날 괴담 속으로 7탄 촬영하려고 각산에 다녀왔는데요. 그 각산 등산로 올라가는 초입에 당산나무 같은 굉장히 크고 높게 뻗은 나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나무를 보고 와서 오늘 이제 첫 번째로 다시 소개해드릴 사연이 나무와 관련된 사연입니다. 코비엣TV 구독자 Mars님의 사연으로 오늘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지명은 아직도 거기 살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되도록이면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삼촌 중 몇 분께서는 제가 어렸을 때 이름 있는 양말 공장과 그와 관련된 사업들을 운영을 하셨어요. 양말을 제조하는 큰 공장이 있었고 그 공장과는 별개로 포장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자잘자잘한 작업 같은 거는 일반 주택을 얻어가지고 거기서 부업 같은 거 있죠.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도 그곳 일을 도와드리려고 종종 가곤 하셨어요. 바로 그 주택 근처에 굉장히 커다란 버드나무가 한 그루 있었어요. 이 버드나무가 동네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나무였는데 그런 큰 나무가 동네에 자리 잡고 있으면 옛 어르신들께서는 그런 거 되게 조심스럽게 여기시잖아요. 이 버드나무도 약간 그런 류의 나무였어요. 제가 기억하는 그 나무는 오래된 고목으로 그 사이즈가 굉장히 컸고 바람이 불지 않는 날에도 축 늘어뜨려진 가지들이 이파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산이나 시골 동네 같은 데 가보면 굉장히 크고 오래돼서 마을 차원에서 보호하는 나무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와, 크다 이런 생각을 넘어서 진짜 막 자연에 압도되는 느낌 받잖아요. 그 나무도 굉장히 크고 웅대하다 보니까 보통의 어린아이들은 그 나무를 보고 굉장히 좀 무서워한다 그래야 되나? 약간 겁을 먹는 그런 나무였는데 저는 그 나무를 보면서 아, 굉장히 크고 아름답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엄마가 일 도와주러 가셨을 때 그 버드나무 밑에서 노는 일이 많았고 또는 그 높고 웅장한 나무를 이렇게 막 올려다보는 일이 많았어요. 제가 그러고 있다 보면 어느샌가 엄마가 절 찾으러 오셨고 그때가 돼서야 집으로 같이 돌아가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하루였는데요. 제가 공장 주택 마당에서 혼자 놀고 있었는데 한 스님이 시주를 받으러 오신 거예요. 저는 곧장 엄마한테 가서 스님이 왔다고 알렸고 엄마는 나와서 스님한테 물 한 잔도 드리고 이렇게 시주를 하고 계셨어요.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스님께서도 저를 뚫어져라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참 저를 바라보시다가 엄마한테 뭔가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렸을 때라 그 대화가 부분적으로 기억이 나는데 이 아이가 영이 맑다, 조상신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다, 그런데 저 나무 밑에 오래 두지 않는 게 좋겠다, 이런 식의 말씀을 하셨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시주랑 대화를 마치고서 스님이 나가실 때 어머니는 스님을 따라서 이렇게 합장을 하셨고 그 뒤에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딸내미, 엄마랑 절에 한번 갈까? 어? 할머니랑 갔던데 거기? 어, 갈래, 갈래. 주말에 삼촌들이랑 다 같이 갔다 오자. 응? 그리곤 저한테 저 위에 큰 나무 근처에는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왜 안 되냐 이렇게 여쭸더니 아까 스님이 하신 이야기도 있고 웬만하면 보지도 말고 근처에 가지도 말라고 엄마 말 들으라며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저는 나중에 가서야 왜 그래야 되는지 알게 됐는데 우선 사진을 하나 첨부해 드릴게요. 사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쭉 뻗어 올라가는 맨 위쪽 정중앙에 그 버드나무가 있었습니다. 골목 초입에서 올려다보면 버드나무가 골목길을 내려다보는 그런 형국이었어요. 그리고 며칠 더 지나서 동네에서 동물들이 하나둘 죽어나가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 제가 발견했던 건 아주 작은 병아리 한 마리였어요. 병아리 한 마리가 그 중앙에 나 있는 길에 누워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다가가서 봤더니 눈도 못 감은 채 죽어있는데 막 내장 같은 게 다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차에 치였다고 하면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 텐데 다른 곳은 온전한 채 그렇게 막 장기만 튀어나와 있으니까 조금 이상하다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게 된 게 검은 새들의 무리가 다 떨어져서 죽어 있는 거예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새들은 까치랑 까마귀들이었어요. 그 다음으로 보게 된 건 길고양이나 길강아지들까지 죽어 있더라고요. 그 자체만으로도 참 이상했는데 그로부터 얼마 뒤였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에 제가 그 나무를 보면서 놀고 있었어요. 그날은 바람 한 점이 없는 날이었는데도 그 버드나무 쪽에서 쉬 막 이런 바람 소리 있죠. 이런 바람 소리를 내면서 버드나무가 막 가지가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 흔들리는 버드나무가지를 바라보다가 자연스럽게 그 나무의 위쪽을 바라보게 됐는데 축 늘어져 있는 그 줄기 윗부분에서 막 불꽃이 있는 거예요. 막 활활 타오르는 그런 불길이 아니라 숯이나 향 같은 거 불 피우면 빨갛게 달아오르는 그런 불빛 있잖아요. 그렇게 고요하게 타오르는 그런 불빛이었어요. 그걸 보고 저는 어린 마음에 막 나무에 불 붙었다고 동네방네 소리 지르면서 공장까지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엄마랑 일하시는 분들을 다 불러 나왔어요. 다시 나무로 갔을 때는 이미 동네 사람들이 다 몰려와가지고 시끌시끌한 상태였어요. 아니, 뭐 저래? 어떻게 저기만 불이 나? 이거 지금 빨리 소방차 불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번질지도 모르니까 후딱 부릅시다. 그렇게 동네 사람들이 119에 신고를 했는지 얼마 안 있어서 저 멀리서 소방차가 내려오는 게 보였고, 이후에 엄마 손에 이끌려서 그 마을을 벗어나기 시작했는데 엄마 손을 잡고서 계속 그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소방차가 물을 뿌리고 있는데도 그 나무에 일었던 불이 꺼지지 않고 있더라고요. 물이 닿으면 사그라드는 것 같다가 다시 불이 피어오르고 계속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밤 제 꿈속에서 그 버드나무를 보게 됩니다. 꿈에선 한밤중이었는데 제가 그 버드나무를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온 나뭇가지들이 막 이렇게 일렁이고 있었는데 그 나뭇가지 사이로 한 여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불이 붙었던 그 위치에서 보였는데 머리카락을 치렁치렁 풀어헤친 여자가 버드나무가지를 하나 부여잡고는 멍하니 허공을 응시하고 있더라고요. 공중에 뜬 채로 버드나무가지를 붙들고 서 있었다는 거? 그것만 빼면 그냥 평범한 여자의 느낌이었기 때문에 무섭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바라보다가 언니, 아까 언니가 나무에 불 냈어요? 이렇게 묻자 그 여자는 버드나무를 둘러보기만 할 뿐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말고 그 여자가 막 울기 시작하는데 분명히 울고 있었어요. 굉장히 서럽게 울고 있었는데 표정이 굉장히 화가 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버드나무 소리랑 울음소리랑 섞여가지고 소리가 굉장히 스산했습니다. 그렇게 그 여자가 우는 걸 바라보다가 잠에서 깼고 오후에 엄마가 일하러 가실 때 그 공장까지 따라가서 오늘 제가 꿨던 꿈 얘기를 해드렸어요. 하지만 엄마는 제가 불난 거 보고 놀라서 꾼 악몽이라고 그냥 잊어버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동네에서 반상회를 한번 열었던 것 같은데 그 버드나무를 베니 마니 요런 얘기를 했었나 봐요. 동네에 보면 소식통 같은 집들 꼭 하나씩 있잖아요. 그 동네 어귀 주택에 만두를 빚어서 납품하는 집이 하나 있었는데 그 집이 그런 소식통 같은 집이었어요. 제가 그 만두집 애들이랑 자주 어울려 다녔는데 그러다가 주워들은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아직도 그때 대화가 생생한데요. 있잖아, 저 위에 큰 나무에 귀신 붙었다고 우리 엄마가 그랬다? 그래서 스스로 불도 나고 그런 거래. 귀신? 아, 무서워. 진짜야? 그래서 막 불도 꺼지지 않고 계속 그랬구나. 그리고 또 옛날에 옆 골목에 살던 대학생 언니야가 저 나무에서 목매달고 죽었대. 막 강아지랑 고양이 죽어있는 거 있지. 그것도 귀신짓이라고 하는 걸 내가 들었다? 그래서 어른들이 저 나무 베어낼 거래. 그리고 그 무렵쯤에 제가 여기저기 굉장히 많이 다쳤는데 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그 이후에는 저를 공장으로 데려가지 않으셨어요. 그 이후에는 제 눈으로 다른 일이 벌어진 건 보지 못했습니다. 나중 가서 그 동네에 살던 같은 반 친구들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그 나무가 크기도 워낙 컸고 나뭇가지가 어느 정도로 길었냐면 그 나뭇가지 중엔 막 축 처져가지고 땅에 닿는 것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통행에도 안 좋고 보기에도 안 좋고 막 불길하니까 여러 차례 그 나무를 베어내려는 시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시도를 할 때마다 동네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이 생겨서 한동안 그 나무는 베어지지 않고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아주 많이 지나서 지하철도 들어오고 아파트도 들어섰는데요. 결국 그 버드나무는 조금씩 베어지게 됐는데 그마저도 한 번에 베지 못하고 조금 조금 조금씩 베어냈다고 합니다. 그 주변으로 동네도 많이 현대화되고 개발이 됐지만 그 버드나무가 있던 그 동네만큼은 여전히 그대로예요. 옛날 모습 그대로요. 나중에 듣기로도 그쪽 터가 워낙 기운이 안 좋은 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추후에 엄마한테 자세히 듣기로 그때 시주 받으러 오셨던 스님께서 아이를 자꾸 이쪽에 데려오면 어떤 이유로든 애가 아프게 될 거고 크게 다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 동네 그만 데려오라고.
근데 그 뒤로 정말로 많이 다쳤어요. 공장 계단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발을 헛디뎠을 뿐인데 뒤꿈치 촉이 다 날아가서 막 10바늘 이상 꿰맨 적도 있고요. 공장 현관 입구로 오르다가 아무 걸림돌도 없는데 누가 밀듯이 꼬꾸라져서 코도 깨지고요. 마당에 도사견도 두 마리 키워서 자주 잘 놀았는데 어느 날은 갑자기 이유도 없이 그 두 마리 모두가 제 머리 위쪽을 보면서 막 짖어대는 통에 놀래서 넘어졌어요. 그래서 정강이가 찢어졌습니다. 단순히 긁힌 게 아니라 진짜 피가 철철 날 정도로 찢어졌어요. 하여간 그렇게 피를 볼 정도로 다치는 일이 빈번했어요. 그리고 그 도사견 두 마리가 비교적 헛짖음이 없는 녀석들인데 그 뒤로 밤마다 계속 막 짖어대는 통에 저기 멀리 시골에 있는 과수원으로 보내졌어요. 이상한 일은 걔네들이 보내지고 얼마 안 있어서 공장주택에 불이 났는데, 근데 그 불이 합선도 아니고 담뱃불도 아니고 원인을 밝힐 수 없는 화재라서 외삼촌께서도 그 일을 계기로 주택을 처분하고 다른 동네에서 다시 재가동을 하셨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겪거나 들은 일이 이 정도고 그 동네에서 떠도는 말이나 사람들의 경험담을 생각해보면 결코 그 동네가 좋은 터라고는 말을 못할 것 같네요. 오늘의 베스트 공포 댓글은요, 청구역 하이힐 귀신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나도 잘 모르겠어님의 댓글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네 이야기가 나와서 귀 기울여 들었어요. 저는 자영업 하느라 항상 새벽에 들어갑니다. 언제 한 번은 환청도 들어보고 뒤에서 누군가 쳐다보는 느낌도 들고요. 그래서 그냥 기분 탓이겠구나 했는데 오래전에 거기서 흉흉한 사건이 있었다고 저희 알바생이 말해줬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거진 다 안다고 인터넷에 쳐도 나와요. 제보자님이 알고 계신 거와 다르게 정말 끔찍한 사건이었을 거예요. 두 번째 댓글은 주니킴님의 댓글입니다. 맙소사, 우리 동네인데? 지금 청구역, 그러니까 정식 동네 명칭은 신당동입니다. 저는 신당동에서만 30년 넘게 살고 있는 토박이에요. 말씀하신 것처럼 흉악한 살해 사건이나 흉흉한 소문은 없는 조용한 동네입니다. 그런데 굳이 한 가지를 말하자면 동네 이름이 신당동이 된 이유가 오래전에 이 동네에 무당들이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서 여차저차 신당동으로 불리게 되었다고 하네요. 공동묘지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당동에서 동대문 운동장 가는 길에 광희문이라고 있는데 이 광희문도 옛날에는 시구문이라고 불렸습니다. 시체가 드나드는 길이라고 해서요. 뭐 사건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검색해보면 알 일이지만 여기 지명이 이렇게 붙은데 그런 이유가 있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코린 여러분 모두 좋은 밤, 좋은 아침 되세요. 감사합니다.